안녕하십니까. 3D 팩토리는 이제 3D 프린팅 장비 및 프린팅 장비를 활용해서 제품을 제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 장비 구성으로는 3축 gantry 타입, 그리고 2축 robot arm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출력물은 자동차 및 우주항공의 금형, 지구, 검사구, 그리고 중공업에는 프로펠러 목형과 로봇 마스터 패턴 사용되고 있으며, 건설에는 벤치, 거푸집, 비정형 구조물 등 다양한 산업에서 3D 프린팅이 필요한 곳에 적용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3D 스캐너를 도입하게 된 이유는요, 3D 프린팅이라는 특징 때문입니다. 3D 프린팅은 한 공정 라인에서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 고정된 측정 방법이 아닌 다양한 조건에서 측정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3D 스캐너를 도입하여서 다양한 조건에서 측정하는 시스템을 추가적으로 구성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크레아폼의 맥스 엘리트라는 제품인데요. 높은 정확도 및 빠른 속도로 저희 공정에 손쉽게 바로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인데요. 크레아텍의 이제 뛰어난 전문성 그리고 정확도가 빠른 대응 및 기술 지원이 가능해서 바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앞으로 이제 3D 팩토리의 기술 그리고 장비 그리고 크레아텍의 기술 장비가 융합되어서 다양한 산업에 적용되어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